원숭이띠생들은 눈치가 빠르고 사교적이며 사람들과 교류를 잘하는 편이고 긍정적이고 활기찬 성격으로 인해서 주변에 항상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재주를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새로운 도전에 대한 호기심과 열정이 높습니다. 하지만 자기애가 높아서 질투심과 복수심이 강할 수도 있으며 이로 인해서 대인관계에 갈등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갑진년 11월 원숭이띠 생들의 운세가 궁금하십니까? 제가 오늘 모두 정확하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제가 가르쳐 드리는 부분만 여러분들이 꼭 주의를 하신다면 모두 최고의 11월을 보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때가 있는 법입니다. 그러나 운 역시도 그 사용법이 있는 법이지요. 11월에 제가 알려드리는 여러분들의 운 사용법을 꼭 명심을 하셔서 모든 운이 여러분들 주변에 가득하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놀랄 일이 생겨서 돈줄이 확 트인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을이 깊어가고 있는 11월에 원숭이띠생들에게 변화가 아주 많이 생길 것입니다. 항상 분주하게 움직여 다니시는 그런 모습들이 드러나시게 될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도 늘 바쁘게 움직이고 많은 이득을 얻어내는 그런 11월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며 건강적으로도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아주 좋은 11월이 될 것입니다. 이제 각 나이별 11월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92년 임신년생입니다. 사주학적으로는 정인과 편인으로 해석이 나오는 11월입니다. 이는 쉽게 안정과 편안함이라는 키워드로 이해를 시켜드리면 될 듯 하네요. 매사의 모든 일에서 안정이 만들어지고 늘 만족스럽고 편안함이 만들어지는 11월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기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쉬어야 할 때 쉬어야 하고 활동해야 할 때 활동을 해야 하는 법이지요. 쉬어야 할 때 활동을 한다면 이 사람에게는 피로가 누적이 되어 건강에 적신호가 오겠죠. 여러분들에게는 이러한 11월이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변화도 생겨나지 말아야 한다는 말이죠. 금전 문제로 경쟁을 하거나 변화를 준다는 것은 쉬어야 하는 여러분들이 활동을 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모든 부분에서 이상이 생겨나게 되고요. 일어나야 다른 좋은 운까지 걷어차게 되는 형상이 되는 것입니다. 절대 10월에는 무엇이든지 욕심을 내지 마시고 늘 들어오는 만큼 그리고 써야 할 만큼만 쓰는 현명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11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현실과 동떨어진 곳에 자꾸 빠져들게 되는 시기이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80년 경신년생입니다. 11월은 겁재와 정인이라는 해석으로 가능한데요. 이는 안정 속에서 경쟁이란 키워드로 설명을 드리면 될 듯 하네요. 지금껏 여러분들을 힘들게 했던 돈 문제가 있었다면 11월에는 해결이 잘 됩니다. 지금껏 여러분들이 누려보지 못하셨던 금전적인 번영이 여러분들을 기다리는 11월이라는 점을 명심을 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 혹시 지금까지 돈 문제에 걱정 없이 보내셨던 분 있으신가요? 그런 분은 11월에는 절대 변화를 만드셔서는 안 됩니다. 골치가 아파집니다. 돈 문제로 새로운 어려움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11월에는 여러분들에게 안정 속에서 변화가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지금껏 힘드셨던 돈 문제는 모두 풀릴 것이고 지금껏 힘든 게 없으셨다면 새로운 어려움이 생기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모든 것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 이상의 번영으로 이 문제가 해결이 될 것이니까요. 하지만 방금 말씀을 드렸듯이 평안하셨던 분, 걱정이 없으셨던 분들은 무조건 새로운 돈의 변화는 금물입니다. 새로운 투자 안 됩니다. 무조건 은행에 그냥 두세요. 11월에는 자산의 변화 없이 가만히 지켜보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움직이는 만큼 고민이 생긴다는 점 꼭 명심을 하세요. 직업운은 아주 좋습니다. 승진운도 좋고요. 여러분들이 행동하는 만큼의 성과가 반드시 들어오는 11월이고요. 의외로 배우자운은 그리 좋지 못하니 늘 배우자의 눈치를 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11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주변에서 여러 변동사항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도록 하세요. 처음에는 조금 낯설게 느껴지겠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익숙해집니다. 한편 중요한 일이 일어나는 시기이니 행동 하나하나에 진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68년 무신년생입니다. 11월에는 여러분들에게 상관과 겁재라는 운이 지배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한마디로 말해서 활동력과 경쟁입니다. 특히 재물로 인한 경쟁이 아주 많은데 이는 여러분들이 재산을 가지고 변화를 시키려는 행위들을 많이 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는 아주 좋은 행상으로서 많은 이득을 가져올 것입니다. 새로운 돈을 써야 할 곳이라면 절대 겁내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재물운이 너무나 좋습니다. 겁내지 마시고요. 대신 11월에 유일한 걱정거리는 자식 문제입니다. 다른 모든 운은 최고입니다. 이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자식에게 양보하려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의해서 모든 것이 해결이 될 것이니 절대 자식에게 여러분들의 생각을 강요하지 마세요. 이는 자식과 여러분들의 틈을 벌려놓을 것이고 쉽게 치유되기 어려운 형태로 변해버릴 수도 있으니 10월에는 가능한 자식 문제만큼은 절대 관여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좋은 운마저 흐려질 수도 있으니 무조건 눈을 감고 귀를 막는 11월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학문은 작은 것이 큰 것을 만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 자식 문제가 다른 좋은 운마저 좌우될 수가 있으니 꼭 제 말 명심을 하세요. 이것만 해결이 된다면 11월에 여러분들의 운은 만사형통입니다. 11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유난히 여러분들 연락을 많이 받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여러분들의 고민이 해결이 될 수 있음을 기억을 하세요. 마지막으로 56년 병신년생은 11월의 운세는 사주 해석적으로 정재와 정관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분주함 속에서 안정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변화가 이루어지고 나면 금방 안정을 찾아가는 그러한 11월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재물적으로 방금 말씀을 드렸듯이 항상 변화가 많은 11월이 될 것이고 금방 그 변화에 의해서 안정이 만들어지는 그러한 11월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기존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셨던 재산의 증식을 말하는 것이고 작은 변화보다는 큰 변화를 말하는 그런 11월이라고 이해를 시켜드리면 될 듯 하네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 지금의 연세에도 투자하시는 거 절대 겁내지 마시고요. 주식을 사시든 땅을 사시든 집을 사시든 모두 여러분들의 감각을 믿어보는 그러한 11월이 되어보세요. 틀림없이 아주 큰 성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타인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됩니다. 사주학에서 정재와 정관, 이 정이라는 것은 배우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과 배우자가 11월에는 한 몸같이 움직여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모든 문제도 다 그러하겠지만 특히 이 돈 문제만큼은 배우자와 상의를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신다면 재물운은 끝없이 상승할 것이니, 그런데 배우자의 말을 무시하게 된다면 가정운도 재물운도 아주 어려워지게 됩니다. 모든 운들은 단 하나 배우자에게 포인트를 두게 된다면 최고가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시다면 여러분들에게 들어오는 복을 발로 차는 형국이 되신다는 점을 꼭 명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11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가까운 사람의 말을 경청을 할 때 행운이 따르게 됩니다. 별다른 이유 없이 심리적으로 불안전해지는 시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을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으로 마음이 불안전하다고 해서 주어진 책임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갑진년 원숭이띠들의 11월의 모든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